러시아연합 북한 살상무기 톱. 안녕. 오늘은 러시아연합과 북한이 만든 살상무기를 살펴보려고 해.
장군님께서 나오십니다. 부대 차렷 열중쉬어 받들어 총.
동무들, 환상 속에 그대가 있다오. 모든 것이 이제 다 무너지고 있어도 환상 속엔 동무들이 있다오. Follow follow me. 내가 배부르게 하며 해주갔소. 그러니 내 춤을 한번 따라해봐라.
오 위. 바로 대규모 전투함이야. 러시아와 북한의 기술력이 결합된 이 전투함은 진짜 영화 속에서나 보던 거라고. 한번 나오면 바다를 장악할 수 있을 정도라고 하니 상상만 해도 무섭지. 사 위는 초음속 미사일. 이 미사일은 소리보다 빨라서 방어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. 삼 위는 지하 벙커 파괴 폭탄이야. 북한의 지하에서 키우던 걸 러시아 기술로 업그레이드해서 깊숙한 벙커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다고 해. 이 위. 바로 무인 공격 드론. 이 드론은 하늘을 자유자재로 날아다니면서 목표물을 추적하고 공격할 수 있어. 대망의 일 위는 극저온 레이저 무기. 레이저 적을 얼려버리는 이 무기는 과학기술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어. 진짜 에스에프 영화가 현실이 된 느낌이지. 흥미진진했지? 이런 무기들이 실제로 존재한다니 놀랍지 않아? 다음에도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올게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줘. 안녕.